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BN 뉴스특보입니다. 저번주 공개로 했던 새 스냅샷이 예정대로 오늘 출시됐습니다. 일 점 칠의 열세 번째 스냅샷인 일 더블유 십오 에이 버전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새벽 일 점 칠 동굴절벽 업데이트의 열세 번째 스냅샷인 일 더블유 십오 에이가 출시되었습니다. 이번 버전에서는 새로운 동굴 형식인 우거진 동굴이 추가되었습니다. 저번에 추가된 점적석 동굴처럼 아직 일반적인 월드에서는 생성되지 않고 단일 생물 공개로 설정한 후 우거진 동굴을 선택해야지 볼 수 있습니다. 우거진 동굴은 저번 스냅샷에서 나왔던 이끼 블록과 이끼 양탄자, 그리고 잔디가 바닥과 천장을 덮은 모습으로 나오고 효자꽃과 발광 열매도 생성됩니다. 그리고 점토와 물웅덩이가 생성되는데 이곳에서는 작은 방울잎과 큰 방울잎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진달래와 꽃핀 진달래도 생성됩니다. 우거진 동굴이 생성된 곳에서는 지표면에 진달래 나무가 생성되고 그 밑에는 뿌리 블록이 생성되는데요. 이 나무를 발견한다면 그 밑에 우거진 동굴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역시나 심층암 관련된 업데이트가 있습니다. 먼저 심층암과 관련된 건축 블록 세 개가 추가되었고 일부 텍스처들이 변경되었습니다. 또한 심층암을 캐면 나오는 심층 조약돌은 이제 일반 조약돌을 재련해 돌로 만드는 것처럼 재련하면 심층암으로 만들 수 있도록 패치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광물 관련 패치도 마찬가지로 이루어졌습니다. 저번주 개발자가 언급했듯이 광물의 텍스처가 변경되었고 데이터팩 개발자를 위해서 구리와 에메랄드, 석탄도 심층암에 박힌 모습의 광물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광물의 생성 방식도 변경되었습니다. 변경 내용으로는 산의 에메랄드 광석이 이전보다 더 나오도록 수정되었고 청금석도 이전 버전보다 더 많이 나옵니다. 그러나 구리나 금, redstone은 더 적게 나옵니다. 다이아몬드는 이전 버전보다 많이 붙어있는 확률이 낮아졌지만 훨씬 더 자주 생성됩니다. 철도 마찬가지로 이전 버전보다 적게 나오고 기존에 나왔던 좌표인 와이 삼십이에서 팔십에서 와이 육십에서 오십육으로 변경되었고 석탄은 동굴 표면에 붙어있는 것을 말하는 공기 노출 확률이 감소했습니다. 이와 함께 특이한 사항이 하나 추가되었는데요. 지하 깊은 곳에서 화석을 발견하면 그 화석에 붙은 석탄은 이제 심층 다이아몬드 원석으로 생성되는 사항이 추가되었습니다. 기타 변경사항으로는 이제 슬라임을 생성할 때 소환할 수 있는 최대 크기가 백이십팔로 제한되었고 이전 버전에서 추가된 균열 동굴이 실수로 떨어져 죽는 사항이 많다는 피드백을 반영해 생성되는 확률이 낮아졌습니다.
망원경은 인벤토리 상태에서 기존의 쓰리디였지만 다시 투디로 돌아왔고 삼지창처럼 손에 든 상태는 쓰리디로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마인크래프트의 기술적인 변경사항입니다. shader 관련 패치가 이루어졌고 렌더링에 사용되던 코어를 이제 OpenGL 코어 이 점 일에서 삼 점 이 코어로 변경되었습니다. 이상으로 마인크래프트 최소 사양을 맞춰야 자바에디션을 정상적으로 플레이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버전에서는 give 명령어로 게임이 멈출 수 있을 만큼의 아이템을 지급할 수 있던 점, 스폰 포인트 명령어를 스폰 지점 경계를 벗어난 좌표에 설정하고 리스폰을 하면 충돌이 발생하던 점 등 총 서른세 가지의 버그가 수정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일 더블유 십오 에이 업데이트 소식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일 점 일칠 동굴절벽 업데이트의 열세 번째 스냅샷인 일 더블유 십오 에이 버전 소식 속보로 전해드렸습니다. 오늘은 일정이 잡히기도 했고 시스템에 문제가 생겨 좀 늦게 전달해드렸는데요. 다음 주에 새로운 스냅샷이 나온다면 이 소식은 새벽 시간대에 특보 준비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SBN 뉴스 특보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